그러고 보니까 그 노트북이나 핸드폰에 들어있는 배터리는 기본적으로 100% 다 충전돼 있는 상태에서도 계속 충전기 꽂아놓고 쓰면 점점 배터리가 열화되기 시작하거든요. 그러니까 충전이 돼 있다는 건 의미 관점에서 흥분했다라는, 잔뜩 들떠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다가 이제 조금씩 바람이 빠지듯이 치치치치 하면서 이제 그 배터리 입장에선 안정화가 되는 거고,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에너지가 떨어지게 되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퍼센트가 내려가게 되는데, 그래서 100% 완전히 충전돼 있는 상태에서 자꾸 막 충전해야 돼, 충전해야 돼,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 이제 얘가 정신을 못 차리기 시작해요. 보통 배터리 보증 기간이 6개월 정도 되는데 진짜로 6개월 지나면 100%였다가 충전기 빼면 쭉 수직 낙하를 해버린다든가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윈도우즈 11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니까 80%까지만 충전을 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탑재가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, 아 그럼 20%는 그럼 띵 까먹는 거냐, 뭐 그런 걸 누가 쓰냐라 생각할 수 있는데, 본인이 지금 노트북 산지 얼마 안 됐다라면 그 기능을 반드시 켜고 쓰시는 걸 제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 더 심각한 거를 해서 지금 저는 배터리를 최대 50%까지만 충전하도록 지금 세팅을 해놓고 쓰고 있어요. 저처럼 이제 엔간하면 충전기를 꽂고 작업을 수행하는 친구들은 그만큼 얘를 쭉 낮춰놓고 진행을 하시는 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그 80%보다 더 낮추는 방법은 노트북마다 좀 다르니까 궁금하다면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무튼 절반 이하로 왔다 갔다 해가면서 쓰는 게 보통은 배터리를 오래 쓰는 방법이다라고 다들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. 정작 이걸 제가 1학년 수업에서는 단 한 번도 얘기를 안 한 것 같아요. 오늘 지금 기억나서 당신들한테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. 뭐 리믹스 영상에 집어넣으면 되니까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자.